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일 백이십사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이, x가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이하일 때 이때 지금 함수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세요라고 했어. 근데 한 번은 탄젠트고 한 번은 코사인 제곱 x가 보이잖아요. 그럼 여기 상태에서 이 식을 일단 바꿔줄 건데, 그럼 이 탄젠트 x 그대로 놔둘 거고 마이너스 삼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때 이 코사인 제곱 x는 코사인 제곱 x분의 일이라는 건 그러면 이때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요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일을 바꿔줬을 때 이때 얘는 지금 따로 본다면 여기는 지금 탄젠트 제곱 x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얘를 지금 따로 봤을 땐 여기는 지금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기호를 이번에는 다 탄젠트로 바꿔줘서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 함수는 y는 지금 탄젠트 제곱 x 거기에 플러스 이 탄젠트 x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지금 범위를 보세요. 그럼 탄젠트 x를 우리가 t로 치환을 하기 위해서 지금 봤을 때 원래 우리가 지금 이분의 파이 그리고 파이까지 생각을 하는데 탄젠트는 이렇게 그려지고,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이분의 파이에서는 이렇게 그려졌다는 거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지금 t의 범위가 영보다 지금 작았다. 그래서 탄젠트 x를 우리가 t라는 걸로 치환하면 이때 정의역이 지금 t가 영 이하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다는 소리네요. 그러면 얘를 이 차 함수로 다시 해석을 하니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이고 그때 t가 영 이하인 상황에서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럼 얘의 그래프는 지금 아래로 지금 현재 볼록인데 지금 축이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우리는 영 이하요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챙겨졌으니 결국 최소값은 t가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최소값을 갖겠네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으니 얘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이 식이 성립할 때 이때 지금 항상 성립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서 일단 삼각형이라고 했으니 세 각의 합이 지금 파이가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저 식을 먼저 줄여줄 거야. 그러면 이때 이 사인 거기에 지금 a 플러스 b는 파이 마이너스 c라고 바꿀 수 있고, 거기에 곱하기 코사인 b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a라고 바꿀 수 있겠죠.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 지금 그럼 사인 이때 a 플러스 c는 파이 마이너스 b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는 영이요 이렇게 쓰여졌어. 그럼 이제 각줄이기를 표현할 건데 파이 마이너스 c는 이 사분면, 그럼 파이 마이너스 a도 이 사분면, 그리고 파이 마이너스 b도 일단 이 사분면까지 이 정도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 상황에서 얘기해 주는 건요. 사, 파이는 사인이니까 그대로 이 사인 그대로 C 이렇게 쓸 거면 거기에 곱하기, 그럼 코사인의 이 사분면에서의 부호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요. 그러면 이때 사인 그대로 B는 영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러면 이 식을 정리했었을 때 일단 사인 B는 그러면 얘를 우변으로 넘겨서 이 사인 C 거기에 곱하기 지금 코사인 A요 이렇게 바꿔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를 길이들로 바꿔주려고 이때 사인 B는 사인에 대한 공식으로서 이알분의 지금 B요 이렇게 지금 쓸 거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이 곱하기 거기에 지금 사인 C도 사인 공식으로 의해서 이때 지금 이알분의 지금 C요 이렇게 쓸 거고, 거기에 곱하기 코사인 A는 그럼 코사인 공식을 이용해서 이비씨분의 거기에 지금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요 이렇게 먼저 바꿔줘도 되겠죠. 그럼 양변에 이알을 곱해줘서 없애줄 거고 이, 이 약분, C, C 약분. 그럼 양변에 B를 곱해줘서 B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시겠죠. 그러면 이거에서 알 수 있는 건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영이고, 그럼 이때 C 플 A와 C A가 곱해져서 영인데 이때 지금 변의 합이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상태에서 C 마이너스 A가 영이어야 되고, 그럼 결국은 C랑 A랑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었구나 라는 삼각형의 종류를 알았어. 그러면 이거 갖고 나머지 그림에 대해서 그림을 먼저 그려놓고 지금 표현을 해줄 건데, 그럼 여기가 A, 여기가 C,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그럼 여기 각을 A, 여기 각을 C, 그리고 여기 각을 B라고 나서 이 길이도 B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 번 A랑 C랑 길이가 같아요. 얘 맞는 말이 되는 거고요. 옳지 않는 것을 찾으랍니다. 그럼 두 번째 A sin A는요. C sin C라고 되는데 A랑 C랑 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상태에서 얘는 당연히 옳은 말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삼 번 보기 보겠습니다. 삼 번 보기는 코사인 B에 대해서 꾸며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코사인 B는 코사인 공식을 갖다 쓰셔서 표현하니까 그럼 여기는 이에이씨분의 거기에 지금 이때 A제곱 플러스 C제곱에 거기에 마이너스 B제곱이 이렇게 쓰여지는데 이 문자는 지금 결론은 A와 B밖에 없으니 C를 A로 다시 바꿔줘서 여기는 이에이제곱분의 그러면 여기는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일 마이너스 이에이제곱분의 B제곱이라고 표현이 되니 아 이것도 옳은 문장이 되겠네요. 사 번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코사인 A를 지금 꾸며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코사인 A는 이 지금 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거기에 마이너스 A제곱이요. 근데 이번에도 A와 B로 꾸며져 있으니까 C를 A로 바꿔서 이비 곱하기 A분의 지금 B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러면 여긴 더해져서 영이고 B, B 하나 약분을 해주니 여기는 이에이분의 B요. 아 그러니까 이 사 번 문장도 옳은 문장이 되겠네요. 마지막 보기 오 번 보겠습니다.
A제곱 플러스 에이씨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가 지금 영이냐 이렇게 질문을 해줬는데요. 그러면 이때 우리가 지금 찾아낸 걸 생각하면 A랑 C랑 같댔잖아요. 그러니까 A랑 C랑 같댔으니 여기 지금 다 A로 바꿔주면 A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이렇게 지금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는데, 그러면 이때 얘를 지금 이에이로 묶어주면 A 마이너스 B, 그럼 얘가 영이냐라는 소리는 A는 영이 될 수 없죠. 그럼 A 마이너스 B가 영이냐라는 건 결국 둘이 길이 같냐라는 건데 얘네 둘의 길이의 관계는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오 번 이렇게 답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디의 길이가 지금 사래요. 그럼 여기는 사, 그리고 비씨의 길이가 팔이래요. 그럼 여기는 팔, 그리고 씨디의 길이가 육인, 그리고 각 에이디씨가 백이십 도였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그럼 첫 번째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래요. 그럼 이 에이씨 여기 길이를 구하라는데, 그러면 얘는 코사인 법칙을 써도 되지만 선생님은요 그냥 수선을 내릴래요. 이 백이십 도라는 특징을 갖고. 그럼 여기 상태에서 여기가 지금 구십 도, 그럼 여기가 육십 도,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지금 삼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태에서 삼이니까 아 여기의 길이는 지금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 얘는 지금 삼 루트 삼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를 피타고라스로 쓰다 보니 에이씨의 제곱은 루트 지금 여기 전체 길이는 칠, 그럼 칠의 제곱인 사십구, 거기에 플러스 삼 루트 삼을 제곱하면 이십칠 이렇게 되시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루트, 그러면 둘이 더해준 값을 갖고 놓으시니, 그러면 얘랑 얘랑 지금 더해준 값은 칠십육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에이씨의 길이는 지금 루트 칠십육입니다. 이렇게까지 지금 첫 번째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루트 칠십육은 뭐 꺼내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얘는 칠십육, 이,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삼십팔, 그럼 여기는 이, 십구, 아 꺼내줄 수 있구나. 그럼 여기는 이 루트 십구라고 답을 바꿔줄게요. 그러니까 얘는 이 루트 십구예요. 이렇게 지금 첫 번째 찾아냈고, 두 번째 뭘 찾으래요? 이때 지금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는데 이때 여기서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해 있었다면 이라는 특징은 우리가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되니까 이 B의 각도가 육십 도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여기 길이 지금 X 얘의 길이를 지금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럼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는 이번에는 그냥 코사인 법칙을 갖다 쓸까요? 예, 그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코사인 법칙을 갖다 써서 표현을 하다 보니까 팔 플러스 지금 x제곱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x에 거기에 코사인 육십 도, 얘는 지금 에이씨의 제곱인 에이씨의 제곱은 칠십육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지금 팔의 제곱이죠. 그럼 여기는 칠십육은 육십사 플러스 x제곱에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팔 엑스에 이렇게 쓰여지겠지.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거기에 지금 얘가 넘어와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지금 십이는 영이요. 그럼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지금 되니 되나 이렇게 확인을 했더니 인수분해가 되지가 않아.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근의 공식으로 근을 구해야 되겠지? 그럼 x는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는 얘는 지금 사, 사, 십육, 거기에 지금 플러스 십이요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얘는 지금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팔. 그러면 이십팔은 꺼내지겠죠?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칠 이렇게 지금 나올 거고요. 그럼 이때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이 루트 칠은 음수가 되니까 안 되겠 때문에 그럼 얘의 길이는 사 플러스 이 루트 칠이요 이렇게 지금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럼 마지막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재. 근데 얘는 벌써 삼각형을 두 개로 쪼개졌잖아. 이쪽 삼각형과 그리고 아래쪽 에이비씨의 삼각형. 그러면 이, 이 넓이를 지금 더해줘서 표현할 거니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지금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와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합으로 표현을 합시다. 그러면 에이디씨의 넓이는요, 두 변과 끼인 각도 있지만 방금 우리가 여기서 높이도 구해놨으면 얘가 밑변 사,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사 거기에 곱하기 높이 삼 루트 삼으로 계산하시면 될 거고, 근데 에이비씨 같은 경우는 두 변과 끼인 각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지. 그럼 이분의 일에 두 변 팔과 그리고 x가 아까 사 플러스 우리는 이 루트 칠이라고 구해놨고 거기에 곱하기 지금 사인 육십 도 이렇게 지금 쓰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나머지 계산합시다. 그럼 여기는 지금 약분하니까 육 루트 삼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 지금 사에 근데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여기는 이 루트 삼을 얘네한테 분배해줘서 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얘는 팔 루트 삼 플러스 여기는 지금 사 루트 이십일 이렇게 나오시겠죠. 그럼 얘를 최종적으로 계산하면 십사 루트 삼에 거기에 플러스 사 루트 이십일이요. 그럼 이게 지금 우리 세 번째 넓이를 구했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첫째 항이 이십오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n까지 합을 에스엔이라 할 때 에스엔이 최대가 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근데 일단 등차 수열을 했으니까 일반항을 먼저 구하라고 힌트를 주어준 거죠. 그럼 공차가 삼, 마이너스 삼, 그럼 마이너스 삼 엔에 첫째 항이 이십오려면 여기는 지금 플러스 이십팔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때 이 합이 에스엔이었을 때 에스엔이 최대가 되는 순간을 물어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왜 최대를 물어봤냐라고 한다면 지금 첫째 항이 이십오, 그럼 둘째 항은 지금 이 상태에서 삼이 줄어드는 이십이 이렇게 갈 건데, 그러면 얘는 지금 양수였다가 결국 공차가 음수니까 어느 순간 얘가 음수로 바뀌어지는 이 시점에서 결국 이 전 시점까지 더한 게 최대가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상황에서는 지금 에이엔, 즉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십팔이 언제 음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자라는 거죠. 그럼 이십팔이 삼 엔, 그럼 이때 n값이 삼분의 이십팔, 그럼 얘는 지금 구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니까 결국 열 번째 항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거고, 그럼 아홉 번째 항까지는 양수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러면 이때 그 최대가 되는 항은 아홉 번째 항까지요 라고 해서 이때 n의 값은 구입니다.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등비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했었을 때 이때 이 조건을 알려주고 그리고 얘의 값을 구하래. 근데 등비수열의 합이라고 했었으니까 이때 합식을 진짜 공식으로 써서 문제를 풀죠. 그러면 나는 공비가 r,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분의 이때 지금 첫째 항은 모르니까 a, 그럼 얘는 지금 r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지금 쓸 수 있고, 그러면 에스오 다섯 번째 항까지 합은요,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지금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얘를 분수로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요, 지금 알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단 똑같으니까 약분, a, a 똑같으니까 약분. 그럼 결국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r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만 얘는 인수분해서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과 r의 십 제곱 플러스 r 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까지 약분하니 이 값이 지금 십삼이다 라고 힌트를 지금 하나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 얘가 십삼이랬으니까 지금 다시 식을 정리하면 r의 십 제곱 플러스 r의 오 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요. 여기까지 지금 식이 나왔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걸 한번 다시 볼까요? 이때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에이 삼이래요. 그럼 얘는 에이알 제곱분의 이렇게 쓰여질 거고, 에이 십삼은 그러면 에이알의 지금 십이 제곱 거기에 플러스 에이 팔은요 에이알의 지금 칠 제곱 이렇게 지금 쓰여지겠죠. 그러면 에이알 제곱으로 지금 다 약분을 해준다면 여기는 지금 알의 십 제곱 플러스 여기는 알의 오 제곱, 즉 얘를 구하라는 거죠. 아, 그럼 뭐야? 결국 여기서 구한 걸로 십이요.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죠. 육 번 문제입니다. 다음 수열은요, 지금 이렇게 아래처럼 정의를 해줬을 때 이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야? 지금 에이엔이 짝수였으면 위에 쪽 식에다가, 에이엔이 홀수였으면 아래쪽 식에다 집어넣어서 다음 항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일일이 구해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에이 원은 오고요. 그럼 에이 투는 지금 에이 원에 대해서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홀수니까 아래쪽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표현해라. 그럼 얘는 오, 삼, 십오에 플러스 일이니까 십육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할 거고, 그러면 에이 쓰리는요. 어, 이번엔 짝수죠. 그럼 위에 쪽에다 대입해준 지금 팔이요. 그러면 에이 포는요. 다시 얘가 짝수니까 또 위에 쪽에다 대입해준 걸로 표현을 해주겠죠. 그럼 여기는 지금 사요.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러면 에이 오도 지금 에이 사가 짝수니까 지금 반으로 나눠준 이. 그러면 에이 육은 지금 우리가 뭐야? 여기도 짝수니까 위에 쪽에다 대입을 해줘야겠죠. 그럼 위에 쪽에다 대입해주니까 일. 그러면 에이 칠은 뭐가 될까요? 이제 얘가 홀수니까 다시 아래쪽 식에다 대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는 사 이렇게 나오겠죠. 어? 근데 여기서 지금 이 사는 여기서 사. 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때부터 에이 칠은 사, 에이 팔은 다시 이, 에이 구는 일 이렇게 해서 아, 이때 사, 이, 일이 반복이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반복이 되니까요. 여기 상황에서 지금 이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얘까지 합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첫째 항부터 셋째 항까지는 일단 따로따로 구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칠분의 에이 원 플러스 칠분의 에이 투 플러스 칠분의 에이 쓰리 얘까지, 거기에 플러스 나머지는 지금 반복이 될 거다라는 걸로 칠분의 지금 사 플러스 칠분의 이 플러스 칠분의 일. 그럼 얘의 반복이 몇 개나 되는지 확인하겠죠. 그럼 백일에서 지금 세 개를 제외한 일단 삼을 빼준, 그럼 얘는 지금 구십팔이 될 거고, 그럼 구십팔을 지금 우리는 삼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삼으로 나눠주니까 삼, 이, 삼, 구, 그러면 삼, 이, 육, 그리고 나머지가 이 남겠네요. 그럼 이게 서른두 개가 있을 거고, 거기에 플러스 다시 이때 얘가 칠, 두 개가 더 간 칠분의 사 플러스 칠분의 이까지 존재를 하겠네요. 그러면 에이 원은 오랬으니까 여기는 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십육, 그리고 여기는 팔 이렇게 대입해서 이제 나머지 계산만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앞에 쪽을 먼저 계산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지금 이십일, 거기에 플러스 팔이니까 이십구, 플러스 어 여기는 지금 다 합하면 지금 칠분의 칠이니까 일이죠. 그럼 여기는 삼십이 플러스 여기는 지금 칠분의 육. 그러면 얘는 삼십이에 플러스 칠분의 육과 칠분의 이십구를 더하면 칠분의 삼십오인, 아 결국 오가 되겠네요. 그럼 삼십이 플러스 오 이렇게 해서 답은 삼십칠이요. 이렇게 답을 내시면 됩니다. 칠 번 문제입니다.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엔은 지금 이렇게 쓰여져 있었을 때 이때 에이 십의 값을 구하세요. 근데 이 식을 계산하기 위해선 이 분모에 있는 예식을 먼저 간단하게 줄 생각을 해보겠죠. 근데 이 분모에 있는 식만 따로 꺼내서 본다면 얘는 시그마 지금 어떤 a는 일부터 지금 k까지 지금 a 제곱이다 이렇게 지금 쓰여져 있는 식이라고 동일하고도 볼 수 있으니, 그럼 얘를 계산하면 육분의 지금 k에 k 플러스 일 그리고 이 케이 플러스 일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에이엔이라는 식 자체를 다시 정리를 해주면 얘는 지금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그런데 지금 분모가 육분의 k에 k 플러스 일 그리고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여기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요. 그럼 이 케이 플러스 일 약분을 해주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는요 정리를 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그러면 이때 여기에 지금 k의 k 플러스 일분의 육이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육은 상수 취급해서 어차피 앞으로 꺼낼 거고, 그리고 얘는 부분분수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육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지금 n까지, 그러면 여기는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일단 바꿔줘야지 계산을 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럼 최종 에이 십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럼 에이 십은요. 그러면 육 곱하기 이렇게 될 거고 지금부터 일부터 대입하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거기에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거기에 플러스 쭉쭉쭉 가서 십이 들어갔을 때 십분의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었는데 이때 얘네가 지금 더해져서 영이 되었으니 여기에 남아있는 건 육 곱하기 지금 일 마이너스 십일분의 일만 남았습니다. 이렇게까지요. 그러면 얘는 육 곱하기 지금 십일분의 십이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최종 계산한 값은 십일분의 육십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죠. 팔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로그 이의 x였을 때 이에 지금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이 지수에 있는 식을 먼저 볼 건데요. 그럼 얘는 k는 일부터 구까지 그러면 로그 이에 지금 k 플러스 일분의 지금 k의 값을 먼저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지금 시그마에서 로그가 있었을 때 공식은 없으니 나열을 해서 보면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나열을 하면 로그 이에 지금 이분의 일 거기에 플러스 로그 이에 지금 삼분의 이 거기에 플러스 로그 이에 그러면 사분의 삼 플러스 이렇게 가서 지금 구까지 대입을 해주시면 되니 얘는 로그 이에 십분의 구 이렇게 지금 쓰여지는데 로그에서의 합은 곱하기로 바뀌어지니까 로그 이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렇게 쭉쭉쭉 가서 지금 십분의 구까지 곱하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걸 곱했었을 때 다 약분이 지금 되어서 사라지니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남아있는 건 로그 이에 지금 십분의 일이요 이렇게 된 계산이 지수 계산이구나. 그럼 최종 구하라는 건 이에 지금 로그 이에 십분의 일을 계산하세요. 그러면 이때 얘 밑과 여기에 있는 진수를 위치 체인지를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십분의 일에 로그 이에 이고 로그 이에 이는 일이니까 결국 최종 답은 십분의 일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수학원 일일학습 백이십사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